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금요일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Cảnh báo chiêu trò thổi giá đất ở nông thôn, 농촌에서의 토지 가격 바람 부풀리기 속임수를 경고합니다. 다낭에서는 부동산 중개인이 한 기관의 부처에서 집중하여 토지 양도 서류를 내고서 사람이 붐비는 사진을 인터넷에 올려 가상의 매매 분위기를 만들어낸다고 자원환경부는 경고했습니다. 이 무리들의 수단은 서로 사고 팔고 해서 전날보다도 다음날 토지 가격이 오르도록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수익을 얻으려고 투자하려는 욕심을 가진 주민들은 실제 가치에 맞지 않는 너무 높은 가격으로 토지를 살 것입니다. 이것은 가상 토지 열풍을 만들어낸 자들이 수익을 얻기 위한 기회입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후에 가상 토지 열풍을 만들어낸 무리들이 돈을 벌고서 지역을 빠져나가 버릴 것입니다. 마지막에 산 사람들만이 팔 수요가 있지만 그러나 더 이상 높은 가격으로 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토지 가격은 시장의 실제 가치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빌린 돈을 사용해서 투기로 땅을 샀기 때문에 손절매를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이때 후과는 돈을 쓰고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럼동과 당놈성에서는 소나무 숲이 생태계를 조절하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현지 지역의 천연자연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소나무 숲은 토지를 점유해서 비합법적으로 이익을 얻기 위해서 연속적으로 파괴되고 있습니다. 상습적으로 참살되고 있습니다. 국로 십사 번을 따라 오래된 소나무 숲은 특히 당놈, 닥송을 지나는 구간이 생태의 상징이고 이 성의 전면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최근 여러 해 여기 소나무 숲의 많은 부분은 통제 없이 마구잡이로 참살되고 있습니다. 마땅히 말하건대 오랜 기간 동안 침해당하고 있는 여러 위치들이 있습니다. 지방정부는 여러 번 처리를 했고 하지만 여전히 재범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금은 보통으로 발생합니다. 자, 이것으로 짤막한 오늘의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